링 비디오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다운서브 닷 컴 슬래시 물음표 유알 등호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유튜브 닷 컴 슬래시 와치 물음표 v 등호 비티큐에프 파워비제이에스아이엠. 내가 어머니 사무실에 서 있을 때 그녀의 말이 나를 찔렀다. 당신은 해고야. 우리 여기에서는 추악함은 필요하지 않다. 카터 부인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우리 철거 회사의 사장이요. 그리고 더 급하게 어머니는 블라인드를 통해 흘러들어오는 햇빛이 그녀의 책상에 길쭉한 그림자를 드리우고 제가 엄마에게 들어갈 때 서류 작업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습관적으로 초조함이 물씬 풍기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카터 부인의 대답은 커트였습니다. 그녀의 눈은 나와 눈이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회사를 당신의 여동생 소피에게 넘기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신은 오늘부로 해고되었습니다. 초현실적이고 날카로운 말이 허공에 맴돌았습니다. 나는 그녀의 말을 이해하려고 눈을 깜박였지만 밝은 여름빛이 현실을 흐릿하게 만들어 그녀가 방금 말한 것의 심각성을 파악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경로, 내 말 안 들었니? 해고야. 추악함은 필요 없어. 이달 말이면 사라져. 그녀의 말은 칼날처럼 고요한 공기를 가르고 서 있었다. 밖에 사무실 소리는 얼어붙었고 문 밖의 사무실 소리는 조용하고 멀리서 어머니는 며칠 만에 사무실에서 더 이상 말 한마디 없이 나를 해고하는 문서에 주의를 돌렸다. 나는 내 세상의 급속한 격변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우리 회사는 약 열 명의 직원으로 분주한 겸손한 이 층 건물이 내 회사였다. 지난 십 년 동안 이모와 남편이 임원직을 맡고 어머니의 사촌들이 운영을 관리하는 가족 운영기업에서 살았지만 누가 권력을 휘두르는지는 항상 분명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저는 회계법인에서 일했지만 이십오 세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회계사가 부족하다는 죄책감 때문에 가업에 합류하게 되었어요. 가족을 곤경에 빠뜨리실 건가요? 결국 문제가 생길 건 바로 당신이겠죠? 그녀는 내가 회계 이상의 일을 맡았다고 말했어요. 나는 만물에 제기되었어요. 인력이 부족할 때 서류 작업 및 기타 업무를 처리하는 거래, 심지어 판매까지 나는 부담을 주지 않고 유지하기 위해 새벽부터 황혼까지 쉬지 않고 자주 일했습니다. 내 여동생 소피는 서른두 세의 나의 헌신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그녀는 이 년 동안 일과 직장을 오가며 지냈고 취업이 필수가 될 때까지 평온한 삶을 살았지만 그녀는 입사하자마자 즉시 전무이사로 임명되었고 나는 정규 직원으로 남아있었는데 우리의 대우의 차이는 놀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는 늘 소피를 편애하셨고 어릴 때부터 관심과 칭찬을 아끼지 나는 어머니의 인정을 받기 위해 평생 공부도 잘하고 집안일도 도우며 살아드나 어머니 눈에는 늘 내 노력이 부족했습니다. 성형수술 같은 과격한 조치도 고려했습니다. 나의 아름다움 부족이 그녀의 애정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버지가 떠난 사실은 고등학교 때 이모가 나에게 밝혔습니다. 아버지는 나와 닮은 여자와 떠났습니다. 이모에 따르면 어머니는 그럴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어머니가 나를 대하는 것은 해고된 것을 모르고 있던 동료들을 지나 사무실을 지나갈 때 뿌리 깊은 원한에서 비롯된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의 그림자 밑에서 보낸 세월의 무게가 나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회사 생활은 물론 가족 생활도 끝났다는 걸 알았고 사무실을 나서면서 어린 시절의 추억이 넘쳐나고 자라면서 언제나 소피는 어머니 세상의 중심이었고 애정이 넘쳤습니다. 가장 좋은 옷과 아이들이 원하는 최신 장난감을 주는 한편 나에게는 다운과 중고 주어졌고 어머니는 그것이 나에게 충분하다고 정당화했습니다. 나는 왜 그렇게 다르게 대우받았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학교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소피가 받았던 애정을 나에게도 조금이나마 느낄 수 있기를 바라면서 집안일을 도우려고 노력했지만 나의 노력은 눈에 띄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는 고등학교 시절 그 어떤 말보다 깊은 무관심으로 내 스트레이트 성적표를 거의 쳐다보지 않으셨습니다. 말린 이모가 소피가 태어난 같은 해에 말린 이모가 상황을 밝혔습니다. 아버지는 직장에서 나이가 많은 여자와 도망쳤고 말린 이모에 따르면 어머니보다 덜 매력적이라고 말했습니다. 나도 나와 비슷한 아우라를 갖고 있어서 내 엄마는 자랑스러운 여자야. 말린 이모가 자신이 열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남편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시록이 나를 심하게 때렸기 때문에 그녀가 참을 수 없었을 것임에 틀림없다는 암시로 말했다. 그것은 단지 편애가 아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관계를 물들였던 뿌리 깊은 분노는 너무나 많은 것을 설명했지만 위안을 거의 주지 못했습니다. 어머니가 사랑하지 않고 원치 않는 상처를 더 깊게 만들 뿐이었습니다. 소피는 자신이 누린 가족의 역동성을 행복하게 인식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우리 어머니의 사랑은 우리의 처우 격차를 결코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삶은 단명한 일과 긴 여가의 연속이었고 나는 집과 회사에서 수고롭게 일했습니다. 소피가 회사에 입사한 날, 그녀는 즉시 받았던 나를 기억합니다. 사전 경험도 없는 순위 직위를 맡은 저는 수년간의 헌신으로 정규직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불공평하다고 속삭였지만 누구도 감히 어머니의 결정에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회사의 재정적 어려움은 철거 산업의 긴장을 가중시킬 뿐이었습니다.
힘든 시기를 겪고 있고 우리 사업도 예외가 아니었고 비용을 감당해야 했고 특히 직원 급여는 월급이 되었어요. 소피의 월급이 등장하면서 월급이 삭감된 건 우리 가족을 보상하기 삭감된 거였죠. 어머니도 차갑게 말씀하셨지 않나요? 내가 소피에게 정규 직원으로 시작하자고 제안했을 때 어머니의 반응은 가혹하고 즉각적이었습니다. 당신이 지금 누구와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것은 당신 같은 사람이 같은 지붕 아래 사는 것을 방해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상황을 악화시킬 뿐 소피는 아무것도 기여하지 않았습니다. 식사와 집안일이 나에 의해 처리되기를 기대하는 가족에게 그녀는 깨끗하게 요리하는 법을 배우지 않았거나 자신의 행동에 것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정리가 부족하다는 과거의 사건을 셔크에게 어떤 형태의 가족에게도 핑계로 사용했습니다. 나의 어머니도 다르지 않으셨고 요리도 거의 하지 않으셨고 특히 업무상 식사에 소피를 데리고 나가기 시작하셨을 때는 외식을 자주 하셨습니다. 가사 관리의 부담이 가중되었고 내가 거기 서서 희미해지는 빛을 회상하면서 회사는 내 어깨에 그대로 얹혀졌습니다. 명료함이 나에게 떠오르기 시작한 날 편에 방치된 세월. 원한은 모두 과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나는 창조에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실수에 무게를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의 불안 이제는 벗어야 할 때였습니다. 그 무게 때문에 다음 날 아침 사무실 건물을 지나갈 때마다 사무실 건물이 더 작아 보였다. 내 생각은 그 벽 안에 있는 추억과 깨달음의 회오리 바람이었다. 내 인생의 십 년을 바쳤다가 무감각하게 버려졌던 그 세월의 노고를 반성했다. 회사가 직면한 어려움은 제가 혼자서 짊어졌던 어려움이었습니다. 비록 소규모였지만 한때는 번성했지만 철거 서비스에 대한 수요는 높았고 프로젝트도 꾸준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러나 업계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산업 폐기물 처리 비용이 증가했습니다. 운송으로 인해 이윤이 줄어들었고 경쟁업체가 가격을 낮추기 시작했으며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회계 업무 외에도 다양한 역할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종종 프로젝트 관리, 고객 협상에 참여해야 했고 심지어 마케팅에도 시간이. 작업량은 끝이 없었지만 나는 가족 사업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으며 인내했습니다. 소피의 도착은 훈련도 받지 못하고 경험도 없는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처음부터 준비가 부족했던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녀에게는 헌신이 부족했고 작업 기한에 대한 적성 고객 회의가 잘못 처리되고 서류 작업이 종종 오류로 가득 찼습니다. 처음에는 관대했던 직원들이 소피의 전문성 부족에 좌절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소피에게 데려가면 혼란과 실수만 초래할 것이라는 우려를 가지고 나에게 왔습니다. 나는 비공식 문제 해결사가 되었고 조용히 그녀의 실수를 고치고 그녀가 남긴 잔물결을 부드럽게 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소피의 결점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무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직원들 사이에서 점점 커지는 불만과 내부에서 커지는 문제에 대해 공개적으로 맹목적으로 계속 칭찬했습니다. 그녀의 눈의 회사는 소피가 잘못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처우 차이는 회사 회의에서보다 더 명백했습니다. 나는 상세한 전략 계획을 제시했지만 무관심하거나 때로는 어머니 소피로부터 노골적인 비난을 받았습니다. 손은 설익은 아이디어와 모호한 제안을 제안하고 회사의 실적이 하락하기 시작하면서 고개를 끄덕이며 승인과 격려의 말을 받았습니다. 압박감에 눌린 고객이 프로젝트를 완료하기가 더욱 어려워지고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재정적 부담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늘 재난에서 한 발짝 떨어져 있었던 것처럼 긴장감과 무언의 원망이 가득한 상황에서 그날 퇴사하면서 해고를 받았습니다. 혼란을 관리할 사람이 회사의 미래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소피는 변함없이 그들이 살아남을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그 생각은 너무 오랫동안 놀랍고 해방적이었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접착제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책임이 해제되었으므로 나는 자유로웠지만 해고된 다음 날 나는 이상한 공허함을 느끼며 깨어났습니다. 십 년 동안 알고 있던 일상이 어느덧 나에게서 사라졌지만 그 공허함 아래에는 그 모든 것이 불공평하다는 사실에 과소평가되고 있다는 끓어오르고 있었다. 부엌 식탁에 앉아 창밖으로 따스한 햇살이 비치는 동안 회사에 다니면서 반성해보니 나는 단순한 직원 이상이었다. 나는 회계부터 위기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담당하는 사업의 중추였지만 어머니는 내가 힘들게 쌓아온 실력보다 소피의 표면적인 매력을 더 좋아해 가차없이 나를 해고했다. 생각하면 할수록 그 모든 불의가 고개를 끄덕인다. 나를 가장 옹호했어야 할 사람이 어떻게 내 어머니가 내 가치에 대해 그토록 눈이? 소피의 부주의한 태도와 헌신 부족으로 어떻게 그녀가 선택된 후계자 나는 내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 노력이 인정받지 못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결심으로 노골적으로 무시되는 곳에서 더 이상 이 유독한 환경에 나 자신을 굴복시킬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와 맞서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는 내가 필요한 때였습니다. 그녀가 그녀의 방식에 있는 오류를 깨닫게 하기 위해, 나 자신을 옹호하기 위해 나는 그것이 들리지 않더라도 내 진실을 말하기 위해 종결이 필요했습니다. 나는 그날 늦게 회사로 돌아왔고 익숙한 문을 통과할 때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사무실이 지금과 달라진 것 같았다. 새로운 눈으로 보는 듯 직원들은 내가 해고된 줄도 모르고 놀란 표정으로 나를 맞이했다. 사무실에 있는 어머니는 여전히 당당한 표정으로 짜증스러운 표정을 짓고 계셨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내가 분명히 말한 줄 알았는데 그녀는 말했다. 나는 심호흡을 하며 긴장을 풀었다. 당신이 실수하고 있다고 말하려고 왔다. 소피는 이 회사를 운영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그녀는 경험이 부족하고 당신이 운명을 몰고 가는 헌신과 기술이 부족하다. 사업이 실패할 때까지 나는 내 안의 혼란에도 불구하고 내 목소리를 꾸준하게 말했다. 엄마는 비웃었다. 질투심이 많은 것뿐이다. 소피는 필요한 만큼의 카리스마가 있다. 그녀의 말이 찔릴 수는 없지만 나는 내 입장을 고수했다. 아니라 노력이다. 내가 십 년 동안 해오던 일인데 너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지. 너는 편애에 너무 눈이 멀어. 잠시 침묵이 흘렀다. 우리 엄마의 얼굴이 굳어졌다. 눈을 가늘게 뜨고 너는 항상 배은망덕했어. 나는 너에게 일을 주었다. 당신이 필요했고 이것이 나에게 보답하는 방법일 때 당신은 짐일 뿐이야. 그녀의 목소리의 최종성은 마치 육체적인 타격처럼 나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때 내가 어떤 것도 그녀의 마음을 바꾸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그녀는 내 가치를 결코 인식하지 못할 것이며 결코 감사하지 않을 것입니다. 내가 치른 희생으로 나는 곧게 되었다. 해방감이 나를 덮쳤다. 나는 부담이 아니다. 나는 결코 없었다. 나는 떠날 것이고 이번에는 내 선택이다. 나는 이 일보다 더 나은 자격이 있다. 나는 그녀의 사무실에서 걸어 나왔다. 회사와 내 인생의 그 장에서. 고통스러운 결정이었지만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옳은 결정이었습니다. 태양 밖으로 나갔을 때 보답받지 못한 충성심과 끝없는 실망의 순환이 기대로부터 자유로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하늘은 더 밝아졌고 더 개방적이었습니다. 저는 불확실하지만 희망적인 새로운 시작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길은 제가 형성해야 할 것이었고 가족 회사를 떠난 후 몇 주가 지나서 자기 발견과 새로 발견된 독립의존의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감정 나는 안도의 분노와 깊은 상실감 사이를 오갔다. 그러나 그 밑에는 흥분과 앞으로 펼쳐질 가능성에 대한 흥분이 있었다. 나는 항상 세법과 재정에 관심이 있었지만 가업에서 내가 맡은 책임은 개인적인 성장이나 탐구를 위한 여지가 거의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나는 관심을 추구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나는 세무 전문가를 위한 온라인 과정에 등록했습니다.
내가 일할 때와 마찬가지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세금과 회계의 세계는 복잡했고 도전적이었지만 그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배운 것이 많을수록 내 능력과 회사를 떠나기로 한 결정에 대해 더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경험이 나에게 고유한 기술을 갖추게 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단순한 회계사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문제였습니다. 해결사 전략가이자 탄력 있는 전문가가 되었습니다. 공부를 더 깊이 하면서 가족의 그늘에서 벗어나 삶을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회계법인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실무 경험과 처음으로 즉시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내 경력에서 시간은 내 기여에 대해 소중하고 존경받는다고 느꼈습니다. 이 새로운 환경과 가족 사업 사이의 대조는 매우 명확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아이디어가 자유롭게 교환되었고 모든 사람의 의견이 가치 있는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나는 팀의 일원이었으며 내 노력은 우리의 공동 성공에 기여했습니다. 나는 공부와 일을 통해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동지애와 상호 지원을 느꼈습니다. 나는 수년에 걸쳐 침식된 자존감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가치는 어머니의 승인이나 어머니의 피상적인 기준에 의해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과정이 거의 완료됨에 따라 현실 세계에서 높이 평가되는 기술 지식과 강력한 직업 윤리 자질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대규모 세무 컨설팅 회사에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뷰는 힘들었지만 같은 결심으로 접근했습니다. 나는 가업에서 가장 힘든 시기를 기쁘게 헤쳐나갈 수 있었던 일류 세무 컨설팅 회사로부터 일자리 제안을 받았습니다. 나의 실무 경험의 가치를 인정하고 다양한 업무를 처리하는 나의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나는 그 제안을 엄청나게 받아들였습니다. 새 직장에 입사한 첫날 내 직업 생활의 새로운 장을 시작하기 위해 나는 목적의식과 소속감을 갖고 사무실에 들어섰습니다. 나는 더 이상 카터 부인의 간과되고 과소평가된 딸 안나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유능하고 자신감 넘치는 세금 안나였습니다. 전문적인 동료들은 환영하고 지원해 주었고 협력하고 지식을 공유하기를. 우리는 고객을 위한 최상의 솔루션을 찾기 위해 전문 지식을 모아 복잡한 사례를 함께 작업했습니다. 작업은 어려웠지만 이전 직업에서는 결코 경험하지 못한 방식으로 보람을 느꼈습니다. 가업을 떠난 것이 내가 내릴 수 있었던 최선의 결정이었다는 사실은 나를 유독한 환경에서 해방시키고 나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나는 마침내 내가 정착하면서 의미 있는 방식으로 배우고 기여할 수 있는 곳에 있게 나의 새로운 역할. 나는 내가 겪은 고난이 나를 원래 있어야 할 곳으로 인도해준 것이 아니라 내가 겪은 여정에 대해 깊은 감사를 느꼈다. 나만의 길. 가업을 떠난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변화와 자기 발견의 일 년이었습니다. 세무 컨설팅 회사에서 새로운 역할에 안착했으며 그것이 제시하는 도전과 기회를 즐겼으며 인생에서 성취할 수 있는 새로운 리듬을 찾았습니다. 한때 내 존재를 가렸던 독성이 없었고 회사 근처의 고객을 정기적으로 방문했을 때 운명은 내가 익숙한 건물을 지나갈 때 나를 과거로 되돌리기로 결정했습니다. 나는 창문이 더러웠고 입구가 깔끔하지 않았으며 한때 돌보던 실내 식물이 이제는 시들고 방치되어 이러한 관찰 속에서 길을 잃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나는 어머니가 내 바로 앞에 올 때까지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은 실패한 사업의 스트레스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를 보자 그녀는 기쁨의 환한 빛을 내며 나를 향해 달려왔습니다. 안나는 어디 있었나요? 그녀는 목소리가 아프도록 다정하다고 외쳤습니다. 내가 당신에게 몇 번이나 전화를 했는지 번호를 바꿨나요? 본능적으로 움츠러든 예전의 원망과 상처가 되살아나 바빴어. 감정을 억제하면서 퉁명스럽게 대답했어. 아, 그래도 널 붙잡아서 다행이네. 그녀는 내 불편함을 계속 아랑곳하지 않고 회사 상황을 봐. 겁이 난다더래. 내일 다시 일하면 되지 않나? 전엔 않았으니 그건 뒤로 미뤄두자. 그녀의 말은 나를 말문이 막혔다. 내가 그 혼란스러운 환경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그녀의 가정의 대담함은 충격적이었다. 그것을 깨닫는데 시간이 걸렸다. 내 목소리. 엄마, 난 이미 다른 곳에서 일하고 있고 거기서 행복해. 내가 말투를 확고하게 말했어. 그녀의 표정 뭔가 추악한 분노와 불신이 뒤섞인 표정. 우리 회사가 곤경에 처한 동안 당신은 여기 속해 있는 동안 당신은 다른 일하고 있어요. 당신 가족의 대립은 빠르게 확대되어 지나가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어머니의 절박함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녀의 말이 점점 더 불규칙해지고 비난이 되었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 모든 일을 했는데도 당신은 우리가 필요할 때 우리를 버리고 있습니다. 나는 내 입장을 굳건히 지키고 새로 찾은 자신감을 강화했습니다. 나를 해고했어. 내가 나 대신 소피를 선택했다는 걸 기억해. 나는 더 이상 이 대한 의무가 없다. 회사의 몰락이 그녀의 맹목적인 편애와 잘못된 관리의 결과라는 것을 알았던 모든 것에 대한 입증은 우리에게 엄청난 대가를 치렀습니다. 엄마, 사람들은 듣고 있어요. 나는 점점 늘어나는 군중을 알아차리고 우리 대화를 녹음하는 전화가 그들에게 들려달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빚을 졌다고 외쳤습니다. 나는 이 가족에게 돌아와서 당신이 남긴 것을 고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나는 그녀의 말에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당신이 선택한 것에 빚진 것이 없으며 이제 당신은 그녀에게서 등을 돌리고 살아야만 합니다. 나는 그녀를 거기 서 있는 채로 떠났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분노와 무력감이 뒤섞였습니다. 구경꾼들의 속삭임과 중얼거림이 나를 따라다녔지만 나는 압도적인 해방감과 폐쇄감을 느꼈습니다. 나는 마침내 내 수년간의 고통의 근원에 직면했고 더 강해졌습니다. 나는 그녀의 기대에 대한 부담 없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날은 투쟁과 상심으로 가득 차 내 인생의 한 장의 끝을 의미했습니다. 나는 대결 후 몇 달 동안 과거의 그림자에서 벗어나 미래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내 인생은 계속 번성했습니다. 우리의 논쟁을 담은 비디오가 어떻게든 온라인에서 입소문이 났습니다. 어머니의 가혹한 말과 부당한 대우에 대한 노출이 많은 사람들에게 반향을 일으켜 내 방식대로 쏟아지는 지원을 가져왔습니다. 비디오의 광범위한 관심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행동에 느낀 가족 사업 고객과 직원들이 회사와의 관계를 끊기 시작했습니다. 회사의 이미 위태로운 재정 상황은 급속도로 악화되어 불가피한 파산으로 이어졌습니다. 어머니와 소피가 겸손한 회사로 이사해야 한다는 소식이 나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들의 생활 방식은 이전의 부유함의 그림자로 급격히 감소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계를 꾸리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이는 직장에서 카르마를 보는 만족감에도 불구하고 한때 그들이 알았던 특권과 자격의 삶과는 극명한 대조를 대신 그들에 대한 악의를 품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삶의 긍정적인 변화에 초점을 맞추기로 결정했습니다. 세무 컨설팅 회사에서의 내 경력은 번성하고 있었습니다. 동료와 상사는 나의 의견과 전문 지식을 소중히 여겼으며 나는 팀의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습니다. 내가 느꼈던 성취감과 소속감은 가족 사업에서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가장 중요한 변화는 내 개인적인 삶이었습니다. 직장에서 특별한 사람을 나에게 감사해준 친절하고 진실한 남자를 표시하세요. 우리는 가까워졌습니다. 지난 몇 달 동안 우리 관계는 그가 최근 나에게 제안한 아름다운 무언가로 꽃피웠고 나는 어느 날 저녁 발코니에 서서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주저없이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과거의 고통과 투쟁은 지금 경험한 기쁨과 성취에 가려진 먼 추억처럼 보였습니다. 나는 나의 가치가 다른 사람의 인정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나 자신을 위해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 찬 새로운 길을 만들었습니다. 미래는 밝았고 내 생애 처음으로 그 길이 어떤 것인지 정말 기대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방치된 딸 안나나 무시당하는 직원 안나가 아니었습니다. 나는 안나였습니다. 성공한 직업인, 소중한 파트너이자 역경을 극복하고 시원한 저녁 바람이 내 얼굴에 닿을 때 세상에서 자신의 자리를 찾은 여성 나는 깊은 평화와 만족감을 되었습니다.